불법 건축물 양성화법, 특정 건축물 정리에 관한 특별조치법 종합조사보고서. 일. 시행 이력 및 법적 근거. 일 점 일. 역대 시행 현황. 한국의 불법 건축물 양성화는 천구백팔십 년을 시작으로 총 다섯 차례에 걸쳐 시행되었다. 차수 시행 연도 법률 명양성화 건수 비고. 일 차 천구백팔십 년 준공미필 기존 건축물 정리에 관한 특별조치법 사십오만 팔백칠십일 건 중 일부 이 차례에 걸쳐 시행. 이 차 천구백팔십일 년 동일법 이와 합쳐 사십오만 팔백칠십일 건 천구백팔십 년과 연계. 삼 차 이천 년 특정 건축물 정리에 관한 특별조치법 오백육십이 건 소규모 시행. 사 차 이천육 년 특정 건축물 정리에 관한 특별조치법 일만 이천삼백칠십팔 건 이천오 년. 일부 자료에서는 이천오 년으로 표기. 오 차 이천십사 년 특정 건축물 정리에 관한 특별조치법 이만 팔천삼백팔십팔 개 중 구십사 점 팔 퍼센트 이만 육천구백이십사 개 가장 최근 시행. 전체 통계 오 차례 양성화를 통해 총 칠십육만 칠천삼백사십칠 개. 불법 건축물 중 사십구만 칠백삼십오 개가 양성화됐다. 일 점 이. 이천십사 년 오 차 양성화 상세 내용. 시행기간 이천십사 년 일월 십칠일에서 이천십오 년 일월 십육일 일 년간. 법적 근거 특정 건축물 정리에 관한 특별조치법 법률 제일만 천구백삼십 호 이천십삼 년 칠월 십육일 공포. 대상 건축물 이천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사실상 준공된 주거용 건축물. 세대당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다세대 주택. 연면적 백육십오 제곱미터 이하 단독주택. 연면적 삼백삼십 제곱미터 이하 다가구주택. 신청 절차, 건축사 작성 설계도서, 현장조사서 제출. 삼십 일 내 건축위원회 심의, 사용승인서 교부. 부과금, 이행강제금 일 회분 과태료 납부 의무. 이. 현재 추진 상황 이십이 대 국회. 이 점 일. 발의 현황. 이십이 대 국회에서 총 십 건 이상의 특정 건축물 정리에 관한 특별조치법안이 발의되었다. 발의자 발의 소속 정당 비고. 송옥주 의원 등 십 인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 더불어민주당 가장 먼저 발의. 김은혜 의원 등 십이 인 국민의힘 분당 지역구 다세대 주택 포함 목표. 김도읍 의원 등 십 인 국민의힘. 이정헌 의원 더불어민주당, 남인순 의원 등 십이 인 더불어민주당, 박홍근 의원 등 십 인 이천이십사 년 시월 더불어민주당 이천십구 년 완공 기준. 이 점 이. 공통내용. 대상, 무허가 건축, 무단 용도 변경, 사용승인 미취득 건축물. 규모, 세대당 전용면적 팔십오 이하 다세대 주택, 연면적 육백육십이 이하 다가구주택 등. 조건, 구조안전 위생방화 일 조건에 현저한 지장이 없고 과태료 이행강제금 체납이 없는 건축물. 삼. 정치적 행정적 배경. 삼 점 일. 이재명 대통령 공약. 이재명 대통령은 이천이십사 년 대선 공약으로 미신고 특정 건축물 양성화 조치로 주거 안전보장을 제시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일 국정기획위원회는 위반 건축물 합리적 관리 방안을 신속 추진 과제로 선정해 십일 년 만에 양성화 재추진을 공식화했다. 삼 점 이. 여야 입장. 여야 공통, 선의의 피해자, 구제 필요성의 공감대 형성. 불법 건축물인지 모르고 매입한 집주인들이 매년 수억 원대 이행강제금 부담. 현행법상 실제 건축주가 아닌 현 소유주에게만 책임 전가. 김은혜 의원, 불법 건축물인지 모른 채 매입한 집주인들이 수억 원대의 이행강제금을 납부하고 있어 선량한 피해자를 구제해야 한다.
송옥주 의원, 일정한 기준을 만족하는 특정 건축물에 대해 합법적으로 사용 승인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줘 주민의 안전보장과 도시미관 개선, 국민의 재산권을 보호해야 한다. 삼 점 삼. 국토교통부 입장. 국토부는 신중론을 지속적으로 표명하고 있다. 주요 우려사항. 법을 지킨 국민과의 형평성 문제, 반복적 양성화로 인한 도덕적 해이 유발, 국민 안전저해 우려. 이상경 국토부 일 차관, 이태원 사고 이후 일반 건축물의 안전 문제에 대한 국민적 경각심이 대폭 강화된 반면 불법 건축물은 양성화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등 국민 안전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어 위반 건축물 양성화는 신중 검토가 필요하다. 사. 현재 수사 진행 상황. 사 점 일. 국회 법안 심사 연기. 국회 국토교통위원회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오일 일 차 국토법안 심사소위원회에서 특정 건축물 정리에 관한 특별조치법안 심사를 구월로 연기하기로 결정했다. 연기 사유, 국토부의 위반 건축물 실태조사 결과 대기. 국토부는 현재 연구용역을 통해 주거용 건물의 위반 건축물 실태조사 진행 중. 이르면 팔월 말, 늦어도 구월 초 조사 결과 국회 보고 예정. 사 점 이. 지자체 자체 양성화 추진. 서울 강남구 이천이십오 년 유월부터 이천삼 년 칠월 이후 건축허가를 받은 건축물 중 무단 증축된 위반 건축물 천칠백육십오 건 대상 양성화 추진. 서울시 도시계획조례 개정 용적률 상향에 따른 조치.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이백 퍼센트에서 이백오십 퍼센트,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 이백오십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로 용적률 확대. 서울 마포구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위반 건축물 양성화 상담센터 운영. 전문가 일 대일 상담으로 양성화 가능성 안내. 구청 양성화 신속지원 전담반 법리 검토 지원. 오. 미래 전망 및 예상 일정. 오 점 일. 단기 전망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구월 국회 재심사, 국토부 실태조사 결과 발표 후 본격 심사 재개 예정. 통과 가능성, 여야 모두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어 통과 가능성이 높음. 이재명 대통령 공약 사안으로 여당의 강력한 추진이지. 야당도 서민 재산권 보호 차원에서 찬성 입장. 오 점 이. 예상 법안 내용. 적용 기준일 이천십구 년 말 또는 이천이십 년 말 완공 건축물로 예상. 대상 규모. 전국 위반 건축물 십사만 팔천 동 중 일부. 소규모 주거용 건축물 중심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다세대 주택 등. 시행기간 일 년간 한시적 시행 예상. 이천십사 년 사례 참고. 오 점 삼. 장기 전망. 전문가 의견, 향후 양성화 반복 시행에 대한 회의적 시각 증가. 이은영 대한건설정책연구원 연구위원, 지금까지 불법은 합법으로 전환하고 앞으로 불법 건축물을 지으면 안 된다고 하는 것은 법의 원칙에도 맞지 않다. 과거에 잊을 만하면 양성화해줬지만 앞으로는 해결 방안을 모색해야 한다. 대안 논의. 근본적 건축 규제 완화 방안 검토. 이행강제금 부과 횟수 제한 복구 논의. 전세사기 피해 지원 특별법을 통한 엘에이치 매입 등 우회적 해결책. 육. 전문가 및 시민사회 의견. 육 점 일. 찬성 측 의견. 임유경 건축공간연구원 건축연구단장. 우리나라 건축법 규제는 이용자의 공간, 이용 수요나 대지 여건을 적절하게 반영하지 못하고 있어 영리 목적이 아닌 생활에 꼭 필요한 주거용 건축물은 건축법 취지를 훼손하지 않는 선에서 제한을 한시적으로 완화해 국민 재산권을 보호할 필요가 있다. 전국 특정 건축물 총연맹, 과거 다섯 차례 진행했던 양성화를 정부가 직접 주도해 실행한 만큼 현 소유주들의 피해 구제를 위해 융통성 있는 행정과 적극적인 태도가 필요하다.
육 점 이. 반대측 의견. 유준호 A그룹 인터내셔널 건축사무소 대표, 재산권 보호가 위법한 행위에서 나온다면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라고 보기 어렵다. 주기적인 양성화 기대 심리로 인해 고의적인 위법 행위가 발생하고 건축법을 지킨 대다수의 국민들이 역차별되는 결과를 가져온다. 서울연구원, 통상법 위반인지 모르고 불법 행위를 저질렀다면 적발되기 전에는 불법을 인지하지 못한다. 적발 건수보다 신고 건수가 많다는 것은 건축주들이 이미 자신의 건축물이 불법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의미로 해석된다. 칠. 예상 시행 촉발 요인. 칠 점 일. 정치적 요인. 대통령 공약 이행 압박, 이재명 정부 초기 민생 공약 실천 의지, 지방선거 앞둔 민생정책, 서민층 표심 확보용 정책 수요, 여야 합의 가능성, 양당 모두 찬성 입장으로 정치적 이해관계 일치. 칠 점 이. 사회경제적 요인. 부동산 경기 침체, 건설 경기 활성화를 위한 규제 완화 정책 수요, 주거 불안정 심화, 전세 사기 등으로 인한 주거권 보호 필요성 증대, 이행강제금 부담 증가, 이천십구 년 이후 영구부과로 서민 경제적 부담 가중. 칠 점 삼. 법적 제도적 요인. 현행 제도의 한계, 원상복구 불가능한 구조적 문제, 선의의 피해자 증가, 불법 건축물인지 모르고 매입한 소유주 급증, 안전성 확보 기술 발전, 기존 불법 건축물의 안전성 보완 가능. 팔. 결론 및 전망. 팔 점 일. 시행 가능성 및 시점. 높은 시행 가능성 여야 합의, 대통령 공약, 서민 민생 수요 등을 종합할 때 이천이십오 년 내 법안 통과 가능성이 매우 높음. 예상 시행 시점. 이천이십오 년 구월 국회 재심사, 십에서 십일월 본회의 통과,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시행. 팔 점 이. 향후 제도 발전 방향. 한시적 양성화에서 근본적 제도 개선으로. 전문가들은 반복적 양성화보다는 건축 규제 자체의 현실화가 필요하다고 지적. 예방 중심 정책 전환, 양성화 이후 신규 불법 건축물에 대한 더욱 강화된 처벌과 관리 체계 구축 전망. 지자체 자율성 확대, 서울시 강남구 마포구 사례처럼 중앙정부 법률 제정과 별개로 지자체 차원의 자체적 양성화 정책 확산 예상. 불법 건축물 양성화법은 한국 도시화 과정의 역사적 산물을 정리하는 마지막 기회가 될 가능성이 높으며 향후에는 사전 예방과 엄격한 법 집행을 통해 불법 건축물 자체의 발생을 차단하는 방향으로 정책이 전환될 것으로 전망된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